무한대로 살고 있는데 왜 오늘만 딱 그 순간만 살아있었던 것 같을까? 아이, 묘하네. 아니 근데 다음 얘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몰라 몰라, 신경 쓰지 말아야지. 어? 뭐야? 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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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는 거야? 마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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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장난 것처럼 멈추고 싶은데 통제가 안 돼. 아! 아니 사실 멈추고 싶지 않아. 와, 어허! 이거지? 궁금해 미치겠어. 더 신나고 멋진 일들이 펼쳐질 것만 같아. 우! 이대로 놓칠 수 없어. 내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? 그걸 알아내야겠어. 오케이.